음, 노랑 코스모스 꽃밭입니다. 와, 샛노란 코스모스. 아, 노란 코스모스 꽃밭을 봤습니다. 노란 코스모스. 음, 노란 코스모스입니다. 와, 노란 코스모스. 아, 시들을 봤습니다. <laughs> 노란 코스모스. 음, 음, 노란 코스모스. 주황색 코스모스입니다. 주황색 코스모스. 음, 주황색 코스모스도 아주 예쁘게 피었네요. 바람에 흔들흔들합니다. 와, 이거 보세요. 어, 주황색 코스모스. 음, 이렇게 주황색이 이쁘게 피었습니다. 주황색 코스모스. 음, 음, 예쁘네요. 음, 음. 씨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씨, 꽃. 음, 주황색 코스모스 발 예쁘네요. 음, 여기는 또 노란색입니다. 노란색 꽃이 활짝 피었네요. 네, 노란색 꽃입니다. 노란색 꽃. 주황색 코스모스입니다. 주황색 코스모스. 와, 코스모스 꽃밭입니다. 코스모스 꽃밭. 음, 와, 코스모스 꽃밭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음, 코스모스. 음, 노란 코스모스랍니다. 노란 코스모스. 음, 노란 코스모스. 벌도 와 있네요. 음, 노란 코스모스입니다.